계시록 8장 8절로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금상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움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이 바다의 3분의 1이 오염이 돼서 피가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오늘 이 시대 계시록의 시대 인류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바다 3분의 3 전체가 오염돼서 계시록이 이 시대 마지막이 아니라 3분의 1이 됐을 이 시점이 인류 마지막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씀이 오늘 이 시대에 이루어졌다는 거야.
아멘.
이게 벌써 이루어졌죠, 이게. 이게 우리 하나님이 미리 말씀한 것은 일이 이룰 때가 있다 이거야. 그 일이 이룰 때에 이걸 이룬 걸 보고 믿게 하려 함이라. 이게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역사는 사실적이야. 현실적이야. 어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거, 볼 수 없는 걸 누가 봤다, 뭐 받았다, 이거 믿고 따라가시면 안 돼요.
네.
전부 다 거짓들이 사기들이 이렇게 해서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현실로 보는 거, 사실적인 걸 믿어야 돼요.
아멘.
이게 성경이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뭐 예언한다, 뭐 은사다, 이거 따라가지 말라 이거야.
아멘.
오직 성경 말씀만 서면은 절대로 우리가 길을 잃어버리고 함정에 빠질 일이 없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제 말씀이 이루어진 때는 말씀으로 증명을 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께서도 2000년 전에 말씀이 이루어진 때 유다에 대해서 미리 기록한 걸 유다로 오셔서 그걸 이룰 때에 이미 말씀이 이루어졌죠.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는 예언이나 뭐 어떤 뭐 특별한 뭐 봤다 이런 걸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말씀으로 증명을 삼았다 이거야. 자, 그래서 지금 바다 3분의 1이 완전 오염됐어요. 자, 후쿠시마 원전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지요. 이 후쿠시마 원전수가 지금 132만 톤인데 1000개의 탱크에다 지금 저장해 놨어요. 근데 이것이 지금 96% 이상 아구까지 채서 이걸 버려야 할 지경입니다.
그런데 이 핵 폐기물장에 이 방폐장을 만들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 천문학적인 돈도 들어가지만 문제는 지역 주민들이 전체가 다 반대를 하기 때문에 이 핵 폐기물장을 만들기가 어려워요, 이게. 자, 이 핵이란 것은, 폐기물이란 것은, 정말 이게, 노출돼서는 안 돼요. 이 노출되면 그냥 사람들이 피해를 봐요. 그래서 이 핵폐기장을 보관하려면은 바위 동굴을 막 쉽게 뚫어요. 그러다 거기다 보관해야 돼. 그래서 이 핵 폐기물 중에서 약 1700가지 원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 세 가지는 아주 인간의 치명적인 그런 피해를 끼치는 폐기물 오염수입니다. 첫째가 세슘이고 우라늄, 그 다음에 플루토늄이야. 이게 세슘 같은 경우는 약 900년, 약 900년 보관을 해야 됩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 우라늄 같은 경우는 약 2000년 보관을 해야 돼. 그 다음에 플루토늄 같은 경우는 약 10만 년 이상 보관을 해야 됩니다. 아주 지독한 이게 오염 물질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것이 노출이 되면은 이 엄청난 이제 인간들이 피해를 입게 돼 있어요. 병원에서 그 방사선 촬영할 때에 그 방사선이 세슘입니다. 이 세슘이 밖으로 노출되면은 인간 몸속으로 이게 들어가 버리면 30년 동안 빠지지 않습니다. 그 몸속에 있다가 병을 일으켜요. 인체의 조직들을 파괴하고 암 발병 유발을 시킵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아주 치명적인 거야, 이게. 이걸 바다에다 버린다는 거야, 이게 지금. 자, 근데 132만 톤만 버려서 이게 문제가 되느냐? 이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 후쿠시마 원전 폐기물을 바다에 버린 그 이전에도 이 세계는 1946년 전부터 어마어마한 핵 폐기물을 바다에 버렸어요. 저 남태평양의 마샬 제도에 미국에서 1946년부터 60년까지 한 3, 4년 그 핵실험을 했어요. 총 67번의 핵실험을 했는데 거기는 한 30년 동안 사람이 살지 못했어요. 다 오염이 됐어요. 자, 67번의 그 핵실험은 그 양이 후쿠시마 원전의 그 핵 폐기물 오염수보다 약 1000배 이상의 그 오염을 시켰어요. 그냥 고스란히 바다로 그 세슘과 방사능과 방사선과 그 우라늄, 플루토늄이 다 흘러들어갔어요. 자, 여기에서 끝나냐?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류가 지금까지 핵실험한 그 이후부터 이 핵실험이 1975년부터 이제 중지가 됐어요. 핵 폐기물 금지 법을 만들어서 이제 중지를 시켰는데 이것은 이시나마한 법입니다. 이건 뭐 법적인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북한도 지금 핵실험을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건 이시나 마나한 법이야, 이게. 계속해서 지금도 핵실험도 하고 핵 폐기물을 버리고 있다 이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핵실험한 것이 마샬제도에서 한 것뿐 아니라 미국에서는 지금까지 핵실험한 것이 약 1000번 넘게 했습니다. 러시아는 한 700번 이상 했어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했어요. 중국은 45번 이상 했어요. 전 세계가 핵실험한 것이 2000번 넘게 핵실험을 했어요. 이 핵실험할 때마다 여기 플루토늄, 여기에 우라늄, 세슘이 어마어마하게 바다로 다 흘러들어갔어요. 이 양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 후쿠시마 그 원전에 몇 수천 배, 수만 배 흘러들어갔어요. 이 핵실험만 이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온 핵폐기물. 뭐 방폐장을 거의 만들기 어렵다고 해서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러시아에서는 1990년대에 약 900톤의 핵폐기물을 저 동해바다에다 버렸어요. 문제가 돼가지고 이때 막 그냥 신문에 대서 톱기사로 막 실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영국에서는 50년 전부터 원자력 발전소에 나오는 이 핵 폐기물을 약 13년 동안 28,500드럼을 바다에다 버렸어요. 그것도 모자라니까 이 원자력 발전소에 직접 바다에다 배수관을 연결해서 바다에다 그냥 직접 배수관을 버려버렸어요. 자, 문제는 핵폭탄 실험도 문제지만은 더 큰 건 원자력 발전소가 문제라고 했어요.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오는 핵폐기물은 어디 마땅히 들어갈 방폐장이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바다로 다 버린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바다에다 버린 것이 이 핵폐기물이 두 가지 종류 나뉩니다. 방사선, 치명적인 이 방사선, 우라늄과 플루토늄과 세슘이 들어있는 것이 이게 고준위 핵폐기물입니다. 그 다음에 이 세 가지가 빠진 것이 이제 저준위 핵폐기물인데 이것도 인체에 아주 치명적인 이게 피해를 끼치는 물질입니다. 그런데 이 고준위 핵폐기물을 3200m 이 해저에다가 지금까지 인류가 버린 핵이 10만 드럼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저준위 핵폐기물이 100만 드럼 이상이 버려졌어요. 전 바다가 다 오염됐어요. 지금 이 지구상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가 총 442개입니다. 그 442개 중에 지금 현재 가동 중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가 412개야. 412개 그 나오는 핵폐기물을 전부 다 바다에다 버린다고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방폐장이 없어요. 바다에다 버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다에다 이 버리는 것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미국이나 이런 강대국에서 핵폐기물을 버리는지 안 버리는지 잠수함을 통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잠수함으로. 자, 그러니까 이 잠수함을 통해서 감시하는데 핵폐기물을 그냥 버리면 걸리니까 아주 교묘하게 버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버리냐? 이게 사람 눈을 속이는 거죠, 아주. 여객선 같은 데다 이런 데다가 핵폐기물을 실어가지고 밑에다 실어가지고 가면서 버립니다. 근데 미국 잠수함들이 그래 호락호락한 잠수함 아니죠. 다 그걸 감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버린다 이거야 이게. 최근에 그 잠수함한테 걸리면 잠수함이 그걸 못 버리게 갖다 막 들이받기도 하고 앞에 막기도 하고 그러다 사고가 나는 거야. 자, 이것이 저 해외 나라에서 뭐 여객선이 막 뒤집어졌네 빠졌네 이게 잠수함이 들이받은 것도 있고 잠수함이 앞을 가로막아서 그냥 급변침해서 뒤집어진 것도 있어. 이게 전부 다 핵폐기물 버리는 데서 잠수함이 감시하고 그걸 막은 거야. 자, 내가 더 깊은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원 이렇게 인류의 그 지금 핵 발전소 가동되는 것이 지금 412개야. 412개의 어마어마한 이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폐기물이 다 어디로 가냐 이 말이야. 바다로 흘러들어간다 이거야. 이미 바다는 3분의 1이 다 오염됐어요. 그 지금 태평양 앞바다에 이 대한민국만한 쓰레기 섬이 뭉쳐져 떠돌아다닙니다. 저 북극 태평양에는 남한의 16배 되는 그 쓰레기가 더미가 모여 있어요. 지금 바다 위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쓰레기 더미가 있는데 이 쓰레기가 거의 플라스틱입니다. 이 플라스틱은 450년까지가 이게 썩질 않아요. 여기서 오염물질이 나오지, 또 버린 핵 폐기물 그 세슘과 우라늄과 플루토늄에서 그게 오염이 나오지. 또 바다 밑에 가라앉아 있는 이 어마어마한 이 쓰레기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이 바닷속에 오염된 이 물고기를 사람들이 먹고 살아요. 지금 후쿠시마 원전에서 약 500km 반경에는 전부 다 오염이 됐어요. 동물들은 약 90%가 피폭이 돼 있고 어떤 동물은 80% 이상이 피폭이 돼 있어요. 그 후쿠시마 앞에 바다에서 잡은 이 우럭에서 세슘 기준치 180배 이상으로 그 물고기에서 검출이 됐어요. 이런 거 인간이 먹었다 하면 그냥 암병이 생기는 거야, 이게. 그냥 병들어 죽어, 이게. 자, 그런데 이 바다에 버린 이 핵폐기물, 이 핵 오염물질이 해류를 타고 태평양으로, 저 뭐 대서양으로, 인도양으로 막 이게 동해로 막 이게 이 해류를 타고 돕니다. 어마어마한 양이 돌아요. 이 핵폐기물은 절대로 없어지질 않아. 그래서 전 몇 년 전에 호주와 그 뉴질랜드에서 또 영국에서 고래가 500마리, 400마리, 50마리 막 떼죽음을 당했어요. 이 떼죽음을 당한 원인이 뭐냐? 아무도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떼죽음을 당한 그 원인은 바다가 오염이 됐기 때문에, 엄청난 오염이 됐기 때문에 그 해류를 타고 이동하는 그 물고기들을 고래가 잡아먹어서 그런 떼죽음을 당한 겁니다. 자, 이 한국이 지금 암 발병률 전 세계 1위입니다. 위암, 갑상선암이죠. 갑상선암, 그 다음에 무슨 암이 있어요? 이 세 가지 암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암이 가장 많은 게 우리 한국입니다. 한국이야. 그래서 왜 이렇게 암이 많냐? 뭐 10만 명 중에서 44명이 암 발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일본은 10만 명당 6명. 그 다음에 유럽도 한 6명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외국에 우리가 몇 갑절로 암 발병률이 많아요. 자, 암 발병이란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뭐 냄새를 통해서 오염된 냄새를 통해서 발병이 되고 또 음식물을 잘못 먹어서 오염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암 발병이라는 것은 어디서 가장 큰 원인이 오냐? 첫째, 세슘입니다. 세슘에서. 우라늄과 플루토늄에서 와요. 자, 그런데 바다가 다 오염됐다겠죠? 자, 우리 한국에서 전 세계 수산물 먹는 양이 1위입니다. 아, 전 세계 1위야. 아, 저 미국보다도 한 3배 이상 많이 먹습니다. 그렇게 수산물을 많이 섭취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야. 이게 바다는 오염됐다겠죠? 다 오염된 게 아니야. 3분의 1이 오염됐다겠어요. 그러니까 재수 없는 사람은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인다고 먹어도 그 세슘에 오염된 물고기를 먹는다든가 수산물을 먹는다든가 이런다 이거야. 참, 여기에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질병이 많은 것은 바다가 오염이 됐기 때문에, 바다가 3분의 1이 오염됐기 때문에 이 바다의 그 수산물을 먹고 발병이 됐다는 이것을 우리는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이 오늘 이 시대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자, 이렇게 현실적으로 사실적으로 이게 이루어졌고 이게 논리적으로 지금 입증이 되는 겁니다, 이게. 자, 그래서 정말 오늘 이 시대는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돼. 깨어 있어야 돼. 깨어 있다는 것이 무슨 뭐 영적으로 뭐 기도만 한다는 게 깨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세상 사는 이 사물을 대하고 세상 사는 오늘 이 시대에 먹는 것도 깨어 있어야 되고 사는 것도 깨어 있어야 되고 행동하는 것도 깨어 있어야 되고 전부 다 깨어 있어야 돼.
특히 먹는 것에 대해서는 깨 있어야 돼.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된가? 무엇을 먹으면 오염돼서 우리가 무슨 질병이 발생하고 이것이 철저하게 깨 있어서 그냥 눈에 훤히 보여야 돼. 그래서 나는 이걸 알고 보기 때문에 절대로 나는 오염된 거, 그 다음에 질병을 일으킬 만한 모든 걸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뭐 밥 세끼는 다 먹고 밥 두 끼는 다 먹고 자니까 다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의 희망과 소망, 희망은 오직 오시는 예수밖에 없죠. 이 땅에 먹는 것에 소망을 둘 수도 없죠. 마음껏 먹을 수도 없죠. 그렇다고 해서 마음껏 뭐 내 인생의 세상 중심이 돼 성공한데 목적을 두고 목숨 걸고 살 수도 없고 다 헛된 겁니다, 이게. 그래 우리의 오직 우리의 목적은 먹는 것도 아니고 이 세상 성공도 아니고 이 세상 축복도 아니고 오시는 주님 예수, 신랑 예수를 영접하는 이 기름 준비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 이렇게 지금 인류가 오염이 됐습니다. 그래서 참 인간이 이렇게 오염시킨 주범이야. 그 원인을 제공한 인간입니다. 인간이 썩었기 때문에, 부패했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목숨 죽일지도 모르고 이렇게 막 쓰레기를 마음대로 버리고 폐기물을 마음대로 버리고. 누구의 잘못이야? 이거 하나님 잘못이 아니야. 인간의 잘못이야. 인간의 이 잘못 때문에 인간이 피해를 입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종교 교회를 세워서 어둠을 몰아내라고 우리 하나님이 종교 교회를 세웠죠. 자, 그런데 교회가 언제부터 세워졌습니까? 교회가 언제부터 세워졌지? 2000년 전부터 초대교회 300년 동안은 무형교회, 교회가 없었어요. 모임 자체가 교회였어. 로마 교회로부터 이제 교회 건물 예배당이 이제 대대적으로 건축이 되고 여기를 중심으로 이제 교회 시대가 이제 열었는데 1700년 전부터 그냥 어마어마한 교회가 생기고 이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 인류에게 하나님 말씀 빛을 이제 참 비춰주고 증거를 했는데 이 종교 교회가 빛이 되지 못했어요. 빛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세상을 감시하지 못하고 관리하지 못하고 어둠을 몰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을 죽이는 이런 핵폐기물이나 쓰레기를 마음껏 바다에 버리고 자연 산천에 버려도 교회는 그거 구경만 하고 있었어. 어떤 교회에서도 이것을 몰아내는 교회가 한 군데도 없었어.
교회는 이런 불의와 불법과 인간의 피해를 끼치는 이 어둠 악을 몰아내는데 앞장서서 일하는 것이 이 교회의 사명인데, 교회는 구원만 가르쳤어. 부활만 가르쳤어. 심판만 가르쳤어. 세례와 안수만 하셔. 그리스도의 초보 어린애기 신앙에만 머물러서 장성하지 못하고 장성한 자가 해야 할 이런 불법과 불의와 어둠을 몰아내는 이런 폐기물을, 쓰레기를 몰아내는 이런 의로운 일을 하지 못했다 이거야. 자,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어디 쓰레기 하나 버리는 거, 오염물질 버리는 거 교회가 나서서 이것을 정말 몰아내는 교회가 없어요. 자, 기도원마다 가보면은 산에 기도처가 있어요. 몇십 년 전부터 그랬어요. 30년 전부터 내가 기도원, 그 산에 가서 기도하러 가보니까 그 기도처에 쓰레기가 천지였어요. 도저히 쓰레기 더미에서는 나는 기도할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 산 높은 데까지 올라왔는데 그냥 내려가라고 했어. 그냥 내려가려니까 너무나 이게 억울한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하나님께 기도는 한번 하고 와야 되는데, 그래서 그러면 기도하기 전에 먼저 쓰레기를 청소하자 해가지고 정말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쓰레기를 다 보니까 그냥 산더미처럼 되더라고. 그걸 부르질러서 다 태워버렸어요. 태우고 나서 그 기도처에서 이제 무릎을 딱 꿇었어요. 기도하려고 하는데 나는 뭐 하나님께 은사를 구하고 뭐 이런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입을 벌리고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기도하려고 하는데, 아, 혀가 확 구부라지면서 막 방언이 절절절절절절 나오더라고. 방언은사 나는 그거를 처음 받았어요. 나는 방언은사 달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쓰레기를 치고 나서 무릎을 딱 꿇었더니 하나님 알아서 내 기도를 받으신 거야. 내 행위를 받은 거야. 이 쓰레기 더러운 걸 치우는 이런 것과 정말 타협하지 않고 이 더러운 걸 치우는 내 중심, 내 행동을 받으시고 우리 하나님이 그냥 내 기도를 받으시더라고. 자, 30년 전부터 이렇게 쓰레기장이었어요. 교회부터 이러더라 이거야. 교회부터. 나는 지금 등산을 가고 기도를 가지만 내가 등산 가는 목적은 나 운동으로 가지 않습니다. 젊어서 하도 운동을 많이 해서 그냥 운동이 나면 그냥 진절머리, 널널머리다. 그래서 내가 산꼭대기에 올라가는 것은 기도하러 갑니다. 기도하러 가는 거야. 나는 이 기도하러 갈 때 산꼭대기 가서 배낭을 짊어지고 가고 물도 가져가고 먹을 것도 가져가지만 거기서 먹고 내가 쓰레기 하나 버린 적이 없어. 쓰레기 하나 버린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쓰레기 하나 버린 적이 없어. 쓰레기 버리는 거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아.
근데 거기서 쓰레기 버린 사람들 산에까지 와서 쓰레기를 버린 사람 보면 도저히 나는 이해가 가지 않아요. 이런 것을 교회에서 교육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이 쓰레기 버리는 것부터 철저하게 감시하고 관리하고 교육을 시켜서 어느 누구나 쓰레기 못 버리게. 쓰레기 버리면 그냥 엄청난 벌금과 과태료를 때려서 다시는 버리지 못하게 해야 돼요. 이게 종교교육의 교육입니다. 근데 종교교육이 뭘만 가르쳐서? 구원만 가르쳐서 어린애의 신앙에 머무르게 그렇게 어린애의 신앙만 만들었어요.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 불의와 불법 어둠을 몰아내는 이런 일을 하는데 앞장서서 이러는 게 빛과 소금의 교회인데 이런 일을 하지 않았다. 이 결과 온 세상은 다 오염이 됐어. 산천이 오염이 됐고 바다가 오염됐어. 이 나라도 몇십 년 전에 저 산골짜기 이 골골이 산천에 가면은 그 꽃이 피고 물이 맑고 정말 너무 아름다웠어. 그러나 지금 산천 골골이 가면 전부 다 축사요 우사요 소똥 돼지똥이 천지를 진동합니다. 다 썩어버렸어. 다 썩어버렸어 이게. 지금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인류에게는 희망과 비전이 없어요. 이제는 주님 오시는 것밖에 없어요. 거대한 배가, 거대한 인류가 침몰할 때는 이건 회복할 단계가 넘어버린 겁니다. 추락하는 새는 날개의 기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추락을 하는 겁니다. 인류는 이미 지금 추락, 나락하고 빠지고 있어요. 이건 절대로 이제 이 중심을 잡을 기능이 없어졌어요. 인류는 끝났습니다. 이제 끝났어. 끝났어. 이 끝난 시점에 교회 예배당을 세워서 교회를 부흥시키고 자기 권위를 높이고 목사 재벌이 돼서 떵떵거리고 사는 것이 목회고 그게 축복입니까? 그것이 이 썩은 자들아, 깨어나라 이거야. 주님 오신다 이거야. 주님 오셔서 기름 부은 자가 올라가면 게임 끝나는 거야.
네.
나는 이 진리로 와서 정말로 모든 세속화, 세속의 사상, 교리, 누룩을 다 벗어버리고 썩은 사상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진리의 생명을 채워서 이 진리의 기름 부음 받고 주님 오실 때 영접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